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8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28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어제 아침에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시인은 이 시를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노래를 했는데, 역시 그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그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복하고는 조금 개념이 다르다는 것을 이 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나눴죠. 그 첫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리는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 변치 않는 그런 마음을 누가 또 주시나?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복 주시기 위해서 미리 다 복을 준비해 놓으셨고, 또 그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말씀도 주시고, 또 그 말씀을 주신 뒤에 그 말씀을 통해 그 말씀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수 있도록 힘과 능력도 주시는 거죠. 그런데 오늘 아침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우리에게 그 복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항상 또 도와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런 변함없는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항상 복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고 이렇게 첫 번째 같이 나눴습니다. 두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많은 그런 애착 또는 많은 노력들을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고 깨닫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시간을 투자하고 정성을 쏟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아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또 이거를 조금 넘어가면 좀 교만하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까지는 얘기하고 싶지 않고, 아무튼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배우려고 하는 그런 애씀, 그런 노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렇게 멕시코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정성, 이런 노력, 이런 애씀은 한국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제가 뭐 과거에 신앙생활 해오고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는 것을 보면 여기 뭐 멕시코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조금 더 <clears throat> 그 말씀을 배우고 알고 깨닫기 원하는 그런 노력들을 더 많이 하고 정성을 더 많이 쏟는 것 같아요. 뭐 물론 뭐 저희 그 선배님들 세대에는 이제 먹고 사는 문제들 때문에 뭐 성경도 제대로 체계적으로 배우지 못했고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뭐 유튜브나 이런 뭐 동영상들도 많이 나와 있고, 뭐 지금 뭐 틀기만 하면 뭐 어디든지 내가 이렇게 원하기만 하면 원하는 교회에 또 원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또 내가 원하는 주제의 설교들도 얼마만큼 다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이 얘기하고 있는 그 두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많이 깨닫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노래하지 않습니다. 뭐냐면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알고 깨달았다면 이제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알고 깨닫고 하는 일에는 정성을 쏟는데 그 말씀을 사는 데는 내가 배우기 위해 정성을 쏟는 것보다는 그렇게 많이 쏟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불균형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제쳐두고 이렇게 내가 말씀대로 산다. 그것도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또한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신앙에 이렇게 밸런스가 균형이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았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알았다면 살아야 되는 겁니다. 깨달았다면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로 주셨다면 그건 왜 주셨겠어요? 그 아는 것으로 만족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알았다면 이제는 그 말씀을 실천해 살아라. 그래서 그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물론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바쁜 일상들, 뭐 21세기 얼마나 바쁜 일상입니까? 이런 일상을 살다 보니까 이제 배우는 시간은 있지만 사는 시간을 내기는 좀 힘들고, 뭐 그래서 이렇게 핑계도 될 수 있지만 그것을 그렇게 핑계거리로 그냥 치부해서는 안 되겠다 그 말입니다. 말씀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사는 그 과정까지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고 힘을 쏟아야 되고 정성을 쏟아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31장 10절부터 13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제 그 리더십을 이양하면서 여호수아에게 당부한 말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한 절씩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31장 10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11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그랬어요. 근데 여호수아에게 이 백성들 앞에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낭독하는 거죠. 그러면 많은 백성들이 그 앞에서 그 말씀을 듣게 되겠죠. 12절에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들을 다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듣고 배우게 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듣고 배운 그 결과로 뭐냐면 그 말씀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무슨 얘기인가? 여기에서 보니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나 하나님 믿어, 나 하나님 잘 알아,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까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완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말로 완성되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함이 선포되고 증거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아는 것에 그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절만 알고 반절은 모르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신명기 31장 13절 그 이어서 말씀을 또 하고 있는데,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그 말씀을 선포하고 배우게 하라. 그 후손에까지 배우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배우게 하는 결과는 뭐라고요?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까지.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배우고 알고 깨닫고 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 또한 우리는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많이 알고 많이 배우고 많이 깨닫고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성경은 절대로 인문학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 인생의 답을 주긴 줍니다. 우리 문제 앞에 어떤 답이 있다고 답을 제시해요. 그런데 그것으로 만족하는 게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 그 가치는 뭐냐면요, 생명의 길을 인도한다는 가치예요. 여러분, 인생의 답이 꼭 성경에만 있습니까? 아니, 많아요. 뭐 불교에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어떤 문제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하면 막 척척척척 다 대답하고 그러더라고요. 결혼을 안 한 사람도 결혼 생활에 대해서 알고 그것을 또 답을 주고 그래요. 여러분, 인생의 답은 어디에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생명의 답은 오직 성경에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한다는 그 마지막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우리가 삶 가운데 구제하고 또 뭐 우리가 교회 사역도 하고 또는 우리가 선교의 현장에서도 사역도 하고 또 교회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으로 그 프로그램 어떤 일을 행하는 것으로 족하면 그것이 반절짜리예요. 근데 그걸 통해서 생명의 복음이 증거대로 가는 것, 그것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어제도 화요일 날 도시락 나눔을 했는데 거의 뭐 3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늘 이렇게 다시 기억하게 하는 거, 그게 뭐냐면 이것이 이것으로 족한 게, 나눔으로 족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이 사역의 목표라고 매번 상기시켜줍니다. 그렇게 매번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나누는 것으로 족하는 거, 물론 그것도 필요한 사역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그친다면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얼마든지 많이 있는지 몰라요. 많이 있어요. 요즘도 그 가자지구에 이렇게 구호품들 들어가게 하려고 전 세계에서 이런 구호 물품들이 답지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일들은 얼마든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통해서 생명 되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전하는 거기까지 이루어 가는 것이 바로 저희들의 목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 아, 내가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는 나를 위해서, 욜로, 그래, 나를 위해서 내 시간을 쓰고 내 마음대로 그날은 좀 하고 싶어. 그게 맞는 겁니까? 그러니까 6일은 누구를 위해 일한 거예요? 나를 위해 일한 거 아닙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6일 동안 나를 위해 일했잖아요. 그러면 7일째 되는 날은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거, 이거 좀 그냥 이게 합당하지 않아요? 6대 1이니까. 6대 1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것조차도 아까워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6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7일째 되는 날은 좀 나를 위해서 쓰면 안 될까? 우리가 늘 한계가 거기라는 거예요. 한계가 거기에요. 우리는 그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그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그 7일조차도 마지막 일곱 번째 날, 아니면 우리 인생의 그 주의 첫 번째 되는 그날, 그날 그 주일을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고 나머지 6일 동안 역시 마찬가지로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거보다 더 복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보다 더 복된 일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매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원동력이 되고 내 삶의 힘이 되고 그 내 삶을 움직이는 작용하는 힘이 된다면 그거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서 안주하지 마세요. 내가 열심히 6일 동안 일했으니까 이제 7일은 나를 위해 써도 된다. 거기에 안주하지 마세요. 내가 6일 동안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했으니까 내가 이 한 날은 나를 위해 써도 된다. 거기에 안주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7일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면 얼마나 더 좋습니까? 단지 그 장소만 다를 뿐이죠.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현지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현지 성도님들도 그러니까 돈이 있거나 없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인 거죠. 우리 현지 성도님들도 이제 코로나 기간이 지나면서 이제 직장에 다시 이렇게 돌아가야 되고 하니까 이제 그게 제일 드러나는 게 이제 교회 활동에 이런 사역들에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어떤 것이 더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나, 어떤 삶이 더 가치 있는 삶인가, 이거 좀 늘 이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면 늘 이제 이렇게 염려가 되는 게 뭐냐면, 이제 말씀을 실천해야 된다, 뭐 이렇게 지켜야 된다 이러니까 이거를 부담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걸 꼭 숙제처럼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 숙제하는 거. 숙제는 뭐예요? 숙제 안 하면 혼나고, 숙제 안 하면 점수를 못 받고 뭐 이렇게 낙제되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신앙생활이 진짜 그런 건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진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체크하고, 너 몇 개 몇 개 이렇게 안 됐어. 이번엔 낙제. 그러니까 너 뭐 사업에 실패하게 하고, 너 다치게 하고, 병들게 하고, 뭐 이런 건가? 하나님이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시거든요. 근데 오늘 이 시인도 뭐라고 노래했냐면요, 이렇게 노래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그랬어요. 걷는 자마다. 여러분, 이 걷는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무슨 말이냐면 할라크라는 말인데, 할라크, 이게 가다, 오다, 걷다 그 말입니다. 간다는 말도 있고 오다는 말도 있고 그냥 걷다는 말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킨다 그러면 조금 우리가 숙제처럼 여겨지고 좀 말씀을 지킨다 그러면 이게 부담이 되는데, 걷는다 그러면 이게 조금 더 좀 편안해지는 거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지킨다, 이건 숙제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해요. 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제대로 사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우리가 제대로 살 수 있습니까? 그대로? 이게 우리 인간의 몸으로는 이게 불가능한 일이죠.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나? 그분과 함께 걸어야 되니까 그분이 가시는 방향이 어딘가, 그분이 원하는 가치가 뭔가, 이것을 알고 그 길을 함께 걷는 거예요. 함께 걷는 거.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요? 쉽게 동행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죠. 동행하는 거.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지킨다는 말보다는 오늘 이 성경의 말씀처럼 이 시인의 노래처럼 그의 길을 걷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걷는 거예요. 걷는 거. 우리가 배우고 알고 깨달은 말씀의 주인공이신 그 하나님과 그냥 걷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삶을 통해서. 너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으니까 1단계 끝났고 2단계. 이제 2단계 알았으니까 넌 이제 조금 더 뭘 해야 되고, 3단계 알았으니까 넌 이제 리더를 해야 되고, 또 봉사도 많이 해야 되고, 너 십일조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야, 이렇게 계속 교회가 어떤 이런 계단을 만들어 간다면 여러분 그 신앙생활 얼마나 지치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그 일상 속에 그 삶을 유지해내기가 힘든데 교회에서도 이제 1단계, 2단계, 3단계 하면서 평신도 뭐 리더, 지도자 뭐 이렇게 하면서 계속 그런 짐을 지어주게 된다면 그 안에서 정말로 자유롭지 못할 거예요. 그것은 뭐가 되냐? 진짜로 지키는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킵하는, 내가 이걸 꼭 지켜야 되는. 그런데 걷는다는 말로 이걸 바꾸면 쉬워지는 거예요. 걷는다. 하나님과 오늘 나 하나님과 함께 나 걸어가고 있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요한복음 15장 4절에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랬어요. 그냥 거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족한 거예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 함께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열매를 누가 맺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맺으신다는 거예요. 그 열매를 예수님이 맺으신다. 우리 스스로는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 스스로가 낼 수 있어요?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항상 always continue, 그렇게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뭐 주신다고요? 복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외하는 마음을 계속 주셔서 그것으로 인해서 받는 복을 계속 누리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막 해가지고 이렇게 열매 맺고 내가 뭘 해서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맺게 하시고 그분이 맺은 것을 우리가 누리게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게 전부예요. 내 안에 거하라. 그래서 네가 앞으로 많은 열매를 네가 맺어야 돼. 그렇게 숙제 주신 게 아니에요. 그분이 맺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음 그 복 있는 사람이 2절에 나와 있는데 이걸 같이 나눌게요. 2절에 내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그랬어요. 여기 시편 127편 2절에는 뭐라고 노래했어요? 솔로몬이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랬어요. 왜요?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헛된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 수고함으로 맺은 그 수고의 열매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던 대로 내가 그분 안에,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맺는 열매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수고한 것과 같은 열매를, 그런 그 가치와 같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내가 수고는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얻은 열매는 적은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아니 또 내가 수고는 적게 한 것 같은데 상상외로 열매가 많이 맺힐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매가 적게 맺혔을 때. 그러면 하나님, 뭐가 잘못된 겁니까? 왜 이렇게 열매를 적게 주십니까? 이왕이면 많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적게 맺을 때는 적게 맺은 대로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감사하고, 내가 수고한 대로 맺을 때는 또 수고한 대로 주셨으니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열매를 많이 맺었으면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으로 족한 거예요. 우리가 이 수고의 열매를 맺는 것이, 이게 이 수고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란 말을 우리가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내가 수고하는데 하나님이 빠지면 뭐예요? 솔로몬이 얘기했던 대로 헛것이에요. 거기서 아무리 좋은 열매가 맺어도 헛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수고한 것보다 덜 열매를 맺었다 할지라도 나는 낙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그것으로 족하고 그것으로 감사한 거죠. 내가 원하는 만큼 줘야, 내가 받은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받아야 가치 있는 겁니까? 아니죠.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셔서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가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맺은 열매는 그거에 크고 적고 또 많고 적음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 많고 적음, 크고 작음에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으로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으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수고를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또 그 수고의 열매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고 누리고 있습니까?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믿고 찬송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아, 이거 좀 더 해야 되는데, 좀 더 해야 되는데, 여러분 거기에 이게 내가 원하는 거에 그 한계가 채워지던가요? 어느 정도 가면 또 다음, 또 다음, 또 다음, 더 큰 거, 더 큰 거를 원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하는 은혜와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이 주시면 그게 복이에요. 아무리 큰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면 그것은 저주입니다. 너무 명확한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시인이 노래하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열매, 하나님이 주신 열매를 누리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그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만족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각지에 있는 사업 본부들을 통해서 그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사업 본부를 지원하는 한국 지원국도 지해 주시고, 또 좋은 통로가 되게 하셔서 각 지역에 이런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해피스쿨을 통해서 믿음의 지도자들, 믿음의 동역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지금 엘바에와 동역하는 그 사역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가서 책상하고 아이들 의자 이렇게 옮겨놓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번 주에 저희가 좀 준비되는 대로 준비를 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사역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5일을 저희가 이렇게 운영을 하려다 보니까 거기 선생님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와, 이게 어떤 일이 진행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하는 동역자들도 있어야 되는구나. 이게 또 절실하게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물론 이제 우리 현지 성도님들을 통해서 이것을 이제 해 나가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그냥 소홀히 여겨지면 안 되는 거죠. 오늘도 우리 그 현지 성도님과 같이 얘기를 하면서 이게 우리의 목적이 뭔가, 이걸 하는 목적이 거기 우리가 지금 있는 그 로뎀교회에서도 할 수 있는데 거기 엘바에 가서 하는 이유가 뭔가, 우리의 목적은 그곳에서 예수님 생명, 그 생명 대신 예수님 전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을 통해서 이렇게 목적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이제 그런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곳을 통해서 더 많은 생명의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로뎀교회 지역에 저희가 건물을 매입해서 교회와 학교로 사용할 수 있는 매물이 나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수고의 열매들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그것으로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또 나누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숙제처럼, 짐처럼 또는 부담을 가지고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말씀의 주인공이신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들을 맺는 것, 또 그렇기 때문에 그 열매가 크든지 작든지 그 크기나 또 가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최고의 가치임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즐겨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우리가 수고할 때마다 하나님 함께 동행해 주셔서 그 수고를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들을 우리 삶을 통해 맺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